안녕하세요. 카인즈 역할을 했던 이봉준입니다. 마지막 공연이니까 극장에 출근을 해서 여러 분들께서 막 물어봐 주셨어요. 마지막 공연이니까 기분이 어떻냐 그랬는데 제가 아직은 안 끝나서 잘 모르겠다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기를 했는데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조금 슬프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베르테르라는 작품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사람, 인간으로서도 배우고 배우로서도 배우는 그런 계기가 되는 좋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배우, 스텝, 컴퍼니 분들 귀한 마음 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것들이 있기까지는 관객분들이 공연을 보러 와서 자리해 주셨기 때문에 그게 가치가 있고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멀리 발하임까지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네, 이렇게 막공까지 많은 관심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작품을 일단 허락해 주신 저 그 하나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